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학여울 청구 아파트거든요. 이 사십삼 평 아파트인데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십억짜리가 육억 사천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초보들은 와 싸다 생각하는데 경매를 조금 아는 사람은 어? 이거 두 번이나 유찰이 됐어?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바라보게 됩니다. 두 번째 분은 경매를 좀 아시는 분들의 시각이 맞는 거예요. 이거 그냥 뭐 싸다고 덥석 들어가는 사람이 그래도 아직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제가 부동산 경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거든요. 제가 십칠 년 동안 경매를 해오면서 얼마나 많은 케이스의 물건들을 봐왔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입찰 보증금 몰수되는 건도 사실 상당히 많이 봤거든요. 그런 거 참 안타깝죠. 기본적으로 권리분석이 간단하면서도 아주 그래도 중요한 사항이긴 합니다. 그 부분을 명확하게 파악을 제대로 하고 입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입찰 들어갔다가 잘못하면 이제 보증금 몰수당하는 아주 불상사를 겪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정확하게 파악을 했어요. 뭐 당연히 이제 수임을 여기 지역 주변에 뭐 하계나 중계나 상계나 이쪽에 어, 나름대로 경매로 좀 저렴하게 아파트를 취득하겠다라고 계획을 가지신 분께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이제 수임 계약을 맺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물건에 있어서의 왜 이 물건이 두 번이나 유찰이 되었고, 예. 그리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저는 이 해결 방법 알아요. 근데 이거를 영상 속에서는 사실 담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영상에서 그런 내용까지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 뭐 이게 뭐 지식 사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 이 물건이 육억 사천까지 떨어졌다는 거는 가격적 메리트는 사실 상당히 이제 좋아진 거지 않습니까? 분명히 관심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고요. 근데 아, 이거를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진짜 이거 확인하고 가야 되지? 궁금해 하실 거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께서 전화를 주시는데, 근데 <laughs> 여러분 그거를 그냥 막무가내 그냥 전화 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그냥 유선상으로 아, 사장님 이렇습니다 라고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제가 밥 먹고 사는 밥줄이고, 제가 오랜 수십 년 동안 부동산 이십삼 년 하고 경매 십칠 년 하면서 제가 쌓아온 재-, 지적 재산인데, 그거를 그냥 여러분들 일면식 없는 분한테 제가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까? 입장 바꿔놓고 이해하시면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이 수임을 맡겨주시면 조사를 했어요. 아, 사장님 이 부분은 이렇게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고 얼마 정도의 리스크가 있습니다라는 부분을 사전에 파악을 완전하게 해가지고 입찰을 가는 겁니다. 자, 중랑천 바로 앞이네요. 중랑천 바로 앞이고 동북선 현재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게 저, 저 상계역에서요. 저, 저, 그, 그, 그 왕십리역으로 가는 동북선 공사 중입니다. 요 장위 재정비 촉진지구에 있는 여기 요 꿈의 숲 코오롱도 제 영상 만들어 드렸죠. 그죠? 만들어 드렸고, 요 물건 같은 경우는 동북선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으면서 동북선 지하 노선이 여기에 정, 정차를 하나 합니다. 월계 사섬, 월계역 있는 광운대 있는 쪽이죠. 월계, 월계면 월계 사섬 이 단지 앞쪽 여기에 지하철 역사가 하나 정차가 됩니다. 그러면은 하계역보다는 오히려 동북선이 조금 더 가깝고요. 이 호선 환승하기 위해서는 이제 칠 호선으로 안 가도 되고 요 동북선 타고 그 왕십리로 내려가 가지고 환승을 하셔도 되고, 요 동북선이 상계동부터 하여튼 왕십리까지 연결되는 되는 역사가 중랑천 바로 건너편에 하나 만들어지고 있다. 지금 공사 중이니까요. 그러면은 중랑천변이면서 요 물건 경매 나왔는데 현대 우성다는 경매가 나온 게 있네요. 이것도 한번 유찰이 되었네요. 삼십삼 평 국민평형 아파트입니다. 하계 현대 아파트 십 층 물건 청은 좋네요. 자, 이 물건을 제가 뭐 당장 설명드리는 물건 아니니까. 그러면 이, 이 지역에 삼, 사십 평대의 경매 물건을 내가 경매 뭐 중개가 되었던 급매물을 찾고 계시고, 아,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겠다 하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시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여러 개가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것만 간단하게 봐도 보이잖아요. 지금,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학여울 청구아파트, 현대 우성 아파트, 현대 우성 같은 경우는 하계, 학여울역, 하계역 바로 앞이네요. 여기 이제 동북선하고 환승역 더블 역세권이 되는 거죠. 칠 호선 하계역에. 그러면 역 출구 바로 앞이니까 현대 우성도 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그런 물건 아닙니까? 삼십삼 평 아파트면서 청도 십 층 물건이고, 요 영상은 제가 아직 시일이 있으니까 조금 다음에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 일단 지금 요 경매 나와 있는 학여울 청구아파트, 자, 백십 동 물건입니다. 백십 동이면 요 동이네요. 이 동 물건이고 십칠 층 사 호입니다. 그러면은 십팔 층 중에 십칠 층이네요. 아우, 층은 뭐 아주 높은 층이네요. 이게 아마 당연히 동부간선 쪽으로 하, 하천 쪽을 보도록 앞 거실하고 안방하고 작은 방을 빼놨겠습니다. 사십삼 평이니까 당연히 쓰리베이 구조로 빠져 있겠죠. 그죠? 동부간선도로 탄천, 중랑천을 조망을 바라볼 수 있는 백십 동에 있는 요 물건이 지금 경매가 나왔는데 이게 두 번이 유찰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물건에 대해서 왜 두 번 유찰됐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해야죠. 이거 내가 그냥 예를 들어서 육억 오천에 칠억에 낙찰 받았다고 칩시다. 근데 내가 인수해야 될 금액이 예를 들어서 뭐 삼억이 있다, 오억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그냥 입찰금 보증금 육천사백만 원 포기하는 아주 불상사가 발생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없도록 사전에 조사를 다 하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낙찰받아서 소유권 취득해서 입주를 할 수 있도록. 요새 이제 육이칠 대책 이후에 여러분들 어떻든 뭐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들은 이제 낙찰 받으면 입주가 기본 조건입니다. 입주가 기본 조건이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은행 대출 없이 내가 그냥 완전한 내 돈으로 하든지 아니면 뭐, 뭐 주변 지인분한테 뭐 잠깐 돈 빌려 가지고 잔금 치고 그러고 난 뒤에 그럼 은행 돈 안 빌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입주 안 해도 되거든요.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이제 내가 그 주소 이전해 놓고 해. 어차피 대출금 뭐 전세 놓고 갚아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그런 걸 틀어막으려고 뭐 주입, 주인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지 않으면 뭐 그, 그, 그 뭐죠? 전세자금 대출이 전, 아, 주, 주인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으면 전세자금 대출도 지금 안 되는 형태로 지금 막 막고 있지 않습니까? 뭐 경매 어차피 낙찰받고 잔금 납부하면 소유 이전 등기 넘어오니까 주소 이전하지 않고 잔금 납부함과 동시에 그때부터 경락잔금 대출이 발생을 하니까요. 주소 전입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래 놓고는 그냥 전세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 받을 수가 있거든요. 들어오는 임차인이요. 그 돈 받아가지고 빌린 사람한테 주, 주변의 지인분한테 돈 빌린 사람한테 갚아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또 살짝 빠져나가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뭐 너무 사설이 길어졌는데요. 일단 사진부터 먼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 동 물건이고요. 중랑천을 바라보는 십팔 층 중에 십칠 층 물건입니다. 헬스 골프센터도 있네요. 지어진 지는 좀 오래됐어요, 여러분. 공일 년도 준공인가 그러니까 지어진 지는 좀 됐습니다. 십팔 층 중에 십칠 층 학여울 청구아파트. 하계역까지는 뭐 도보로 한 십 분은 걸어야 되겠는데요. 사 호 라인이 있죠. 이건 네이버를 보고 좀 정확하게 얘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전형적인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전형적인 쓰리베이 구조에 안방, 작은방, 거실, 거실, 주방. 오, 가만있어 봐라. 맞는데 어, 동서남북 표시를 안 해놓으니까 그렇죠. 이쪽이 탄천 방향일 겁니다. 이쪽이 탄천 방향일 거고요. 자, 그거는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제 임차인물이 있습니다. 임차인물이 대항력이 있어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근저당 권자보다 빨라요. 근저당도 많죠, 그죠? 채권 금액도 많아가지고 취하될 염려는 전혀 없는데 지금 임차인분께서 이 말소 기준권리인 근저당보다 전입일자가 빨라요. 하루가 빨라요. 하루가. 하루가 빨라서 이것 때문에 보-, 확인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보증금 몰수당하고 대출관계도 발생을 안 해버리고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거를 해결하는 게 이 물건에 있어서의 핵심입니다. 핵심. 그거를 해결해 드리는 게 제가 하는 일입니다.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 경매하는 사무장이고요. 저는 경매 십칠 년 하고 부동산 이십삼 년 하면서 오랫동안 제 지인들, 그동안 내가 경매를 해서 부동산을 인연 맺었던 사람들 재산을 지키고 늘려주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하는 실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경매 공매에 있어서의 수임 의뢰를 받아가지고요. 손님이 믿고 맡겨주시면 이제 이런 부분 분석 다 해가지고요.
가격, 권리 분석, 그리고 향후 가치, 그리고 대출 준비. 그래서 입찰 법정에서 낙찰받고 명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키를 넘겨드리는 그런 일을, 실무적인 일을 하고 있는 사무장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는 삼육오 바로경매고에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고 많은 주민분들한테 공유하시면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사건 수임이 필요하신 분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돼요. 자, 기본적인 설명은 다 됐고요. 아, 구십구 년도네요. 공일 년도 아닙니다. 수정할게요. 구십구 년도 사월 달에 준공 떨어진 겁니다. 집은 좀 오래는 됐습니다. 오래됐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임차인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사고 없이 안전한 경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관리비도 와, 와, 무지하게 밀렸네. 어이구, 무시라이. 관리비가 뭐 지금 현재 오월, 삼월 달까지, 오월 달까지 지금 뭐 칠백만 원 넘게 밀렸네요. 그건 한 거의 한 명도 마무리하는 데까지 가려고 하면 한 천만 원 정도 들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이거 하, 이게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 관리비이 미납돼 있죠. 이거 뭐 버티면 이제 명도하기가 사실 하나를 보면 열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하, 명도하려 그러면 막 죽는 소리 하고 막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낙찰자가 직접 부딪히면요, 진짜 죽는 소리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협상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대리인이 때로는 꼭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세대수도 천사백칠십육 세대입니다. 천사백칠십육 세대. 아, 그리고 이게 용적률이 나와 있네. 이백십사 퍼센트니까 이게 벌써 그래도 이십육 년차, 칠 년차 가지 않습니까? 그죠? 세월이 좀 더 지나면서 그래도 용적률이 어느 정도는 아직 조금 더 있습니다. 지분율 한번 볼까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나중에 재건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지 지분이 십오, 십오 평이면 사십삼 평에 비해서 지분율은 조금 작은 편입니다. 보통 사십삼 평이면 지분율이 한 스무 평 정도는 되거든요. 이 지분율이 좀 작아요. 그렇다면 나중에 재건축할 때 조합원 추가 분담금 자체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대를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이백십사 퍼센트 같지 않습니까? 그래도 아직까지 그래도 뭐 최고 용적률 이백팔, 구십 퍼센트 가면은 일반 분양 물량이 조금은 더 나온다, 나오기 때문에 일반 단지보다는 지분율이 좀 작기 때문에 향후에 재건축할 때 조금 추가 분담금은 조금 더 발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까지 좀 잘 인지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핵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항력 임차인의 보증금이 얼마인지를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입찰을 들어가야 사고 없는 안전한 경매가 되는 겁니다. 자, 충분하게 설명됐죠? 그거를 여러분 문제없이 진행되도록 처리해 주는 게 제가 수임받아서 처리하는 게 제가 하는 일이고요. 그랬는데 어, 이 물건을 조사해 보니까 야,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장님, 이 물건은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낙찰을 받아도 예, 어떠한 문제가 발생해서 추가, 추가적인 부분에 대한 비용이 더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라리 사장님 어느 현대 우성은 어떠십니까? 아니면 다른 주변의 지역에 있는 중계동 쪽에도 경매 나와 있는 물건들 여도 있네요. 여도 중계 그린 아파트도 지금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물론 평수는 좀 작지만, 그러니까 사장님께서도 소, 그 소비자분께서 원하시는 지하철역 가까우면서도 학교도 좀 가까우면서 평수는 어느 정도 되는 아파트를 좀 찾아달라. 내가 경매로 꼭 좀 받겠다. 이제 그런 분들은 수익계약이 맺어져 있으니까 제가 마지막 매듭을 지을 때까지, 입주를 하실 때까지 처리를 다 해드리는 게 제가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자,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노원 하계동에 있는 학여울 청구 아파트 분명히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물건 수임 맡겨주시면 조사해가지고 해드립니다. 어, 가면서 왜 시세를 안 받네? 이야기하다 보니까 막. 자, 그러면 실거래가만 간단하게 한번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실거래가 백사십이, 사십 평입니다. 자, 실거래 가격이 구억 전후 합니다, 여러분. 올해 들어가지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가지고 구억 전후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팔억 중후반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네요. 그런데 보십시오. 구억 전후 하는 물건인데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죠? 그죠? 여기 팔억에서도 분명히 낙찰이 될 수 있던 물건이에요. 근데 대항력임 임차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찰이 된 거거든요. 요거를 잘 파악하고 합리적인 입찰가를 써서 낙찰을 받아야 사고 없는 경매가 됩니다. 물론 저런 부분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제대로 파악하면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나는 낙찰을 받고 입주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취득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학여울 청구 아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